안녕하세요, 에바킴입니다. 간만이죠? 목이 지금 너무 아파갖고 치과 갔다가 지금 애기들 오늘 쉬는 날이라서 같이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대용식당이에요. 대용식당. 보이시죠? 대용식당. 저는 청국장 먹을 건데 우리 애들은 김치찌개랑 제육볶음 먹는데요. 어른들이라서 하나씩 다 시켜야 돼요. 옛날에는 찌개 두 개에 그냥 찌개 두 개 시키면 밥 4개 먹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애들이 너무 등치들이 크니까 그렇게 안 되는 것 같아요. 대용식당. 친절하세요, 여기 직원분들은. 이렇게 돼 있어요. 어? <laughs> 아, 역시 반찬 잘 나와. 이렇게 보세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새우 무지짐, 그리고 코다리 나오고요. 시금치, 무김치, 동치미, 김치전, 오뎅, 알타리, 김치, 미역대가리, 새우, 마늘종, 고추까지, 콩나물, 묵은지. 진짜 반찬 많이 나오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14척 반상이네요. 이제 찌개하고 나오고 하면은 15, 16척 제육볶음도 시켰거든요. 저놈이 <laughs> 지 혼자 다 먹으라 그래. <laughs> 안녕하세요, 시오. 딸내미도 안녕하세요. 이뻐라. <laughs> 빨리 들어, 뜨거워. 청국장. 청국장 나왔고 김치찌개. 이제 제육볶음만 나오면 돼요.
조금만 기다려.
네.
네, 알았어.
제육볶음 다 나왔어요. 이제 식사해 보겠습니다. 제육볶음 보세요. 우와, 실화냐. 상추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상추가 없어. 이 집은 근데.
내가 물어볼까요?
없어. 청양고추나 달라고 그래. 식사 맛있게 하겠습니다. 많이 먹어, 아기야.
아이고, 상추 이런 거 봤어? 고깃집이 아닌데.
야, 무슨 상추를 찾아. 청양고추 달라고 하니까.
청양고추, 집이고추를 안 매워.
청양고추 좀 줘봐.
괜찮아요. 집이고추를 안 매워. 쓰는 것밖에 없어.
조금만 주세요.
그냥 그 집이고추인데도 안 매워.
예, 주세요. 그냥 먹게.
청국장 먹는 법 알죠?
가자. 어서.
고맙습니다.
네, 맵지가 않아.
여기다 넣기. 청국장에다 넣어서 먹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린 다음에 비벼요. 청국장. 청국장. 맛있다. 이 집은 제가 아기 때부터 왔거든요. 얘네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왔는데 여기 되게 오래됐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김치찌개랑 청국장이 맛있어요. 반찬 잘 나오고. 항상 반찬은 14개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제육볶음 고기 너무 커서. 제육볶음. 콩다리. 감자 얇은 것 봐요. 고추 찐 거, 무친 거. 맛있다. 더 먹게? 먹어. 오빠는? 밥 진짜. 밥은 왜 갖고 가? 맛있나봐요. 밥 벌써 한 그릇 다 먹었어요. 하나씩 추가됐어.
엄마 아주 똑 닮아서 아주. 오케이.
감사합니다. 저기 밥이 엄청 맛있어요.
밥 보여줘. 조가 들어갔어요. 아, 뜨거워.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잘 먹었습니다.
배불러. 인사만 한 20번씩 해. <laughs> 아, 완전 맛있어. 청국장. 대박이야, 내 맛이. 아, 가만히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청국장.
아무튼 잘 먹었고요. 이제 운전을 해야 되니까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감사합니다.